사회 초년생들을 위한 재테크 마음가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젊은 나이에 재테크를 시작하면 앞으로의 재정 상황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테크는 오랜 기간 동안의 투자와 계획을 필요로 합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고 배워나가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져보세요. 시작이 중요한데요. 지금부터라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금융 상식을 익히는 것이 필요합니다. 재테크를 위해서는 돈과 관련된 기본적인 지식이 필요합니다. 금융 용어, 투자 방법, 이자율 등을 학습하여 자신의 재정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을 세워보세요. 어떤 재테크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생각해보고 그에 맞는 계획을 세워보세요. 예를 들어 특정 금액을 모아 투자하거나 부동산을 구매하는 등의 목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계획을 세우면 목표에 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재정 상황을 파악하고 지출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과 지출을 철저히 파악하여 어디에서 돈을 많이 쓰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생활비, 저축, 투자 등을 위한 예산을 세워보세요. 지출을 통제하고 저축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 재테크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사회 초년생 재테크 마음가짐을 가지고 시작해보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금융 상식, 목표와 계획, 지출 관리 등을 통해 미래의 재정 안정을 위해 노력할 수 있습니다.